혹시 네이버 부동산 매물 찾다가 또는 부동산 중개사분들과 대화하다가 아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괜히 아는 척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무작정 물어보기엔 너무 모르는 티가 나는 거 아닐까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 찾을 때 또는 부동산에 가서 중개사분들과 대화를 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부동산 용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부동산 완전히 초보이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만 봐도 네이버 부동산 매물 중에 이해 못하는 내용 없을 거고요. 그리고 중개사분들과 대화할 때에도 허투루 넘어가는 용어 없이 정확하게 물어보고 따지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실수 한 번에 몇백 몇천만 원이 오가는 게 바로 부동산 시장인데 용어 하나 제대로 몰라서 손해보면 너무 억울하겠죠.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본격적으로 부동산 필수 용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기본, 부분수리, 올수리라는 용어인데요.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 보시면은 꼭 나와 있는 용어들인데 이 매물이 얼마만큼 수리가 되었는가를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기본부터 살펴보면은 말 그대로 이 기본은 집이 준공됐을 때의 기본 상태 그대로를 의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20년 된 아파트라고 하면은 20년 전에 마감재나 인테리어, 벽지, 바닥, 싱크대 이런 것들이 거의 그대로인 상태일 가능성이 높고요. 물론 중간중간에 임차인이나 집주인이 부분적으로 살면서 교체 보수 같은 것들을 했을 수는 있는데 큰 범주에서는 원래 지어졌을 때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본 상태의 매물은 일반적으로는 가격이 좀 낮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당연히. 왜냐면 수리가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실거주 목적으로 들어가면서 새로 인테리어를 할 계획이 있다면은 차라리 이 기본 상태를 싸게 매수를 해서 내 입맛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너무 지은 지 오래된 아파트인 경우에는 배선이나 배관, 누수 여부들을 확실하게 확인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부분 수리인데, 저는 처음에 부동산 공부할 때 얼마만큼 수리를 해야 부분 수리인가 이게 조금 애매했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부분 수리를 했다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싱크대랑 화장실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주방 싱크대를 교체를 했냐, 화장실을 공사를 했냐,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들어가야지 좀 부분 수리라고 의미를 하는 것 같고요. 물론 기본 상태보다는 깔끔하거나 편의시설 같은 게 좀 개선되어 있을 가능성이 큰데 전부 싹 갈아엎은 건 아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에서 추가로 수리나 어떤 보수가 필요한지 체크를 해야 되고요. 중개사분 설명만 믿지 말고 현장에 가서 문짝이나 샤시나 싱크대 같은 것들을 되게 면밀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부분 수리라고 할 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 올수리는 말 그대로 안에 있는 대부분을 전부 다 새 것으로 바꿨다 라는 의미고, 바닥이나 벽지, 싱크대, 욕실, 심지어는 조명까지 싹 교체를 했을 때 보통 올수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다가 샤시 포함이라고 용어가 붙어 있으면은 이런 것들을 샤시라고 하는데 내부 샤시란지 외부 샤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교체가 됐다, 샤시 포함 수리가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특 올수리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중개사분들이 그거는 뭐 좀 자신감이 있는 거겠죠. 수리를 정말 특별하게 막 엄청나게 했다, 모든 부분을 다 수리했다. 그래서 올수리 매물 같은 경우에는 집 내부가 거의 신축급으로 깔끔하다는 점에서 인기가 많고요. 특히 요즘은 인테리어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 올수리 매물을 사서 인테리어 비용을 따로 들이지 않고 그냥 바로 들어가 살려는 니즈가 꽤 크거든요. 그래서 올수리 매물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투자로 볼 때에도 전세나 월세로 내놓을 때 수리가 되어 있으면 매물이 잘 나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인기가 많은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역시 인기가 많으면은 가격이 높다는 점이 단점이 될 수가 있겠고, 인테리어 취향이 만약에 확고한 사람이라고 하면은 올수리가 되어 있는 걸 오히려 좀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입맛에 맞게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데 수리가 되어 있으면 그걸 또 고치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매물이 비싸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올수리라고 매물에 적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10년 전에 올수리가 되었다거나, 사실 10년의 시간이 지났으면은 사람들이 거기서 살면서 여러 가지 좀 부분적으로 수리할 부분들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10년 전에 올수리가 된 거는 사실 올수리가 됐다라고 보기는 힘든데, 그거를 또 중개사분들이 약간 이목을 끌려고 올수리라고 적어놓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부동산에 가서 이게 몇 년 전에 올수리가 된 건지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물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몇 년 전에 올수리가 됐다라고 답을 받더라도 실제로 집을 보면서 아, 이게 내가 인테리어를 어느 정도 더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본인이 판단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안고, 입주 가능, 하시입주, 주전세 이런 용어들인데요. 어떤 뜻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매물을 보면은 이렇게 정상입주 또는 세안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먼저 입주 가능은 말 그대로 내가 이 부동산 매물을 사게 되면은 입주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면은 내가 부동산을 샀는데 입주가 당연히 가능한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이 매물에 월세입자나 전세입자가 살고 있으면은 내가 지금 당장 들어가고 싶다 하더라도 이 세입자들이 임대차 계약이 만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입주를 하고 싶다면은 이런 입주 가능 매물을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입주 가능이라고 붙어 있으면은 보통 몇 월 며칠에 입주가 가능하다 이렇게 써 있는 경우들이 있고, 안 써 있으면 부동산에 여쭤보셔야 되고, 이런 하시입주라는 게 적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하시가 한자어로 언제 이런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시입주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다 이런 뜻이고, 또 주인 직접 거주 이렇게 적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주인이 직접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세입자가 살고 있는 것과는 반대로 주인이 매도를 하고 내가 매수를 하면은 그 빈집에 잔금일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세안고라고 적혀 있다, 갭투자라고 적혀 있다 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매물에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들어가서 살 수가 없고 세입자의 임대차 계약이 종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보통 세입자가 살고 있으면은 이 매물에 대해서 대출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세안고 매물을 살 수가 없다는 점이 좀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반면에 내가 투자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세입자가 이미 지금 존재하니까 따로 세입자를 찾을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는 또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전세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좀 보기 힘든 용어기도 하고 많이 하는 방식의 매매는 아니긴 해요. 이 주전세는 무슨 뜻이냐면은 주인 전세라고 해서 보시면은 집주인이 전세를 산다 이런 뜻이거든요. 좀 이상하죠? 집주인이면은 내가 집주인인데 왜 전세를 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주전세는 이전 집주인이 매도를 하는데 그 집 안에서 전세로 계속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권만 넘기고 세입자로 계속 그 집에서 살고 싶다 이런 뜻이겠죠. 대체 왜 이런 거래를 할까를 생각해 보면은 이 매도인 입장에서, 집주인, 이전 집주인 입장에서는 지금 이 집에서는 계속 살고 싶은데 집값은 하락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에서는 계속 전세로 살면서 집의 소유권은 딴 사람한테 넘겨버리고 싶은 거죠. 그런 경우에 주전세로 집을 내놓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 그냥 다른 곳으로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데 애들 학교나 아니면 직장 때문에 이 집에서 계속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도 주전세로 집을 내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주전세라고 적혀 있으면은 이거는 세안고, 갭투자랑 비슷한 매물이고 내가 직접 들어가서는 살 수 없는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로얄층, 로얄동, RR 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아파트 내에서 좀 선호되는 층에 위치한 매물을 로얄층 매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20층 아파트에서 10층에서 한 15층 정도에 위치했을 때 로얄층에 있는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그렇다고 16, 17, 18, 19 이런 층들이 로얄층이 아니냐라고 하면은 또 그건 또 애매한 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로얄층의 정의는 조금 주관적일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데 흔히 일반적으로 3층 이하 같은 경우에는 좀 낮기 때문에 벌레 문제나 보안, 소음 이슈가 있는 편이고, 또 반대로 탑층, 최고층의 경우에는 비가 새거나 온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엘리베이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선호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로얄동인데, 지금 보이시는 게 그 헬리오시티라는 아파트 단지의 전체 조망도를 VR로 표현한 거예요. 로얄동이라고 하면은 보통 가장 좋은 동, 사람들이 선호하는 동을 의미를 하는데, 이 로얄동의 그 의미도 사람마다 또 다르거든요. 여기 이 이미지에서는 보이진 않지만 오른쪽에 송파역이 존재하거든요. 이 위쪽에 초등학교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초등학교 근처의 매물들이 로얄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역과 가까운 이쪽에 있는 동들도 역시 로얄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또 여기는 조금 애매한 게 초등학교와는 가깝기는 하지만 역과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로얄동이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동들, 이런 동들이 초등학교도 좀 가까우면서 역과도 가까운 로얄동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얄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위치가 가장 선호되는 동을 의미를 하고, 이런 학교나 역 또는 공원 편의시설과 접근성이 좋다든지 아니면 남향이라든지 조망권이 뛰어나다든지 이런 주변 빌딩에 가리지 않는다는 점들이 이 동을 사람들이 선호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그런 동들을 로얄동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앞서 설명드렸던 로얄층이나 로얄동을 합쳐서 어떤 로얄동에 있는 로얄층 매물을 RR 매물이라고 하거든요. 예시를 들어보면은 이쪽 초등학교 근처에 있는 505동의 중간층 매물들이 로얄동의 로얄층 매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매물들은 잘 나오지 않고 굉장히 비싼 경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중개사분들과 대화할 때 또는 부동산 매물을 찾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용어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외에도 용적률 건폐율이라든지 아니면 판상형, 타워형 이런 용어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이런 용어들은 다음 영상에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